아, 오늘은 그 예배 시작 전에 한 가지 안내 말씀을 드리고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새벽 예배 이 부 반주를 담당해 주셨던 우리 권석진 권사님께서 아, 이제 어, 교회를 옮기시게 돼서 이사함으로 오늘이 마지막 반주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또 반주로 섬겨주셔서 우리 감사하다고 우리 박수로 한번 격려했으면 좋겠습니다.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으로 주님 앞에 나가도록 하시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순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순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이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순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내 힘이 됩니다. 아멘. 오늘 저에게 주시는 만나의 말씀 하박국서 일 장부터 삼 장 그리고 시편 백십육 편 중에 하박국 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을 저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천삼백사 면에 있는 하박국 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을 교독합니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라. 함께 읽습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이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새벽을 깨우시며 주님의 전 앞에 나오신 귀하신 이름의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네, 이 구약의 선지자들 가운데 이 소선지자들을 지금 이번 주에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요. 아, 재미있는 것은 이러한 선지자들이 아, 그 기록한 책의 가장 핵심적인 구절들을 이 찬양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미가를 살펴봤을 때 미가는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 나훔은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 아름답고도 예, 이렇게 찬양을 불렀다면 오늘 하박국으로 와서는 이제 조금 더 아, 이제 약간 아동스러운 찬양으로 가게 되는데요. 여러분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네, 저희가 이렇게 어, 과거에 불렀던 찬양들이 어, 알고 보면 이렇게 선지자들의 말씀을 중심으로 작사 작곡된 어, 찬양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면 더 이렇게 말씀에 대한 기대감과 아, 이해를 가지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박국 선지자에 어, 들어가게 되는데요. 하박국 선지자의 일 장 이 절을 한번 보실까요? 일 장 이 절. 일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보시면 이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 따져 묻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하나님께 궁금증을 여쭙는 부분은 왜 악인들이 득세하고 왜 악인들이 의인들을 괴롭히고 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그냥 두시냐는 것입니다. 사 절, 일 장 사 절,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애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 짐이니이다. 그러니까 하박국의 전제는 의인이라면, 하나님을 믿는 자라면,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라고 한다면 당연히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이 땅 가운데서 그에 걸맞는 대우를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믿고 착하게 살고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도 열심히 드리고 열심히 봉사하면서 살아가는데 왜 하나님이 바벨론과 같은 이러한 악한 자들에게 우리를 넘겨주셔서 왜 그 나쁜 사람들에게 우리를 유린당하고 우리의 눈에 피눈물 나게 하시냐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의 열심과 나의 신앙의 대가로 주어지는 현재의 고난이 이게 적당하고 온당한 것이 맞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이렇게 여쭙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하박국 선지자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하박국 이 장 사 절에 나오게 되는데요. 하박국 이 장 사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네, 하박국 이 장 이 절 보시면 이건 여호와께서 하박국에게 대답하여 주신 거예요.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마르틴 루터라고 하는 종교개혁자가 종교개혁을 일으킬 때 그의 교리 중에 가장 핵심적인 교리였던 이신칭의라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마음으로 믿어 의롭다함을 받는다. 이신칭의라고 하는 그 신학적 교리를 이 하박국서, 하박국서 이 장 사 절에서 발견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에 우리가 행하는 선한 행위, 봉사활동을 많이 하고 봉사활동을 백 시간 하고 천 시간 하고 일만 시간을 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의의 기준에 우리가 다다를 수 있을까요? 법 없이도 살 사람이라고 해서 도덕적으로 훌륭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가 하나님의 절대적인 의의 관점에서 그가 백 점이라고 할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많은 선행을 쌓고 아무리 우리가 많은 제사를 드리고 아무리 구약의 그 유대인들이 그들의 예식과 십일조에 따라 삶을 살았다 한다 할지라도 그들이 자신의 공로를 의지하여서는 하나님의 의에 완벽하게 이룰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의인이라고 하는 칭호는 누가 부여해 주시는 것인가? 바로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다는 것을 이 하박국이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신의 공로로는, 아, 우리 자신의 성품으로는, 우리 자신의 성정으로는 하나님의 완벽한 의에 다다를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빵점짜리 시험지를 찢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백 점짜리 시험지를 우리에게 주시면서 우리에게 의롭다 하시는 칭의를 선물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우리가 우리의 공로로는, 우리의 건덕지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박국은 아, 그렇군요 하나님, 아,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 아, 그렇군요. 아, 하박국아 바벨론은 너 말이 맞다. 악한 사람입니다. 그들은 본래 교만하고 정직하지도 못하고 그들은 버림을 받을 것이다. 그렇지만 단지 너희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하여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십일조를 하고 선행을 한다는 것 때문에 너희가 하나님의 기준에 완벽한 의인이라고 생각하지 말아라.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 자들만 살아가는 것이다. 진짜 구원을 받은 존재, 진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행위적으로 우리의 공로와 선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구원을 우리의 인간적인 힘으로 획득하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권한이고 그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바벨론을 치리하실 것이고 우리 또한 하나님의 때에 구원하여 주실 것을 너가 의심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오늘 이 하박국서를 통하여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갈 것을 당부하고 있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삼 장으로 들어오시면 삼 장 이 절에 이러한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삼 장 이 절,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박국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간절한 부흥을 하나님께 구하였습니다. 이 부흥은 세속적인, 세상적인 숫자나 권력이나 물질의 부흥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 부흥이란 진정으로 나의 죄악을, 나의 교만을 보지 못하였고 내 눈이 가리어졌던 그 무지하게 하나님께 따져 물었던 것을 회개하며 인정하는 고백입니다. 주님, 저의 교만과 패역함을 깨닫게 해주셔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만 붙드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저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게 하박국 선지자가 기도하였던 심령의 부흥을 간구하였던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 이제 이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 보시면요, 오늘 본문이 되는 삼 장 십칠 절 전에 십육 절을 보시면 하박국이 지금 매우 큰 환난 앞에 두려워 떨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두려워 떠는 것은 바로 무엇 때문일까요? 이는 거대한 바벨론의 침략으로 당할 하나님의 임박한 진노와 심판이 어떤 것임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그는 이렇게 임박한 상황 가운데 바벨론이 창과 칼을 가지고 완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륙하여 들이닥치고 있는 상황 가운데 그 말발굽 소리와 병사들의 고함 소리가 귓전에 들려오고 있는 이 절체절명의 순간 가운데 뼈가 썩어 들어가는 긴장과 심장이 떨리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 두려움 가운데서도 이 노래를 불렀다는 것입니다. 무슨 노래요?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의 노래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 정말 없으며 없고 또 없으며 없을지라도 그렇지만 난 오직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 고백이 이 새벽에 오늘 저와 여러분의 간절한 고백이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 고백, 우리에게 없는 것들을 주목해보면 우리는 낙심하고 주저앉고 절망하게 됩니다. 우리의 주변의 환경들을 살펴보면 먹을 양식이, 마실 물이, 제사 제물이 없는 이 당시에 황폐해진 바벨론의 포위 가운데 있는 이 유다 사람들과 같은 입장에 처해신 성도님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사업이 부도로 망하고 재산을 잃어버리고 직장을 잃고 마땅한 일자리도 구하지 못하며 처자식이 배를 골고 있는 상황에 계신 분이 혹시 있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께 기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기뻐할까요? 바로 이 모든 것 위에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신 그 은혜를 다시금 자각하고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다시 한번 결단하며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오늘 성경의 본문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악인들을 징벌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선함을 아시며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 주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서 고난조차도 하나님께서 별과 같이 승화시켜 주실 그 하나님의 때를 너가 온전히 믿고 기다리고 인내하고 있느냐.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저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울 때일수록 더욱더 주님께 가까이 다가가며 환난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며 영적인 기쁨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들을 극복해 나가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어떠한 새 힘을 공급해 주시는지 우리 마지막으로 십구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호와를 힘으로 삼는 자는 끝내는 승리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 여호와께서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신다고 십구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의 발을 사슴과 같이 하여 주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지금 처한 인간관계의 문제에서, 재정적인 압박과 굴레에서, 또 우리의 자녀의 현실적인 문제에서 모든 압제와 해, 고난으로부터 하나님께서 해방시켜 주시고 마치 사냥꾼의 올무에서 풀려난 새와 같이, 오늘 성경의 표현에 보면은 마치 아, 그 언덕을 뛰어다니는 사슴과 같이 나의 발을 하나님께서 자유롭게 뛰노게 해방시켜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하박국 선지자의 이 고백이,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에게 지금 없는 것들에 주목해보면 우리의 입술에서는 감사보다는 불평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주님, 아, 주님께서 저에게 의롭다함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셨는데 제가 끝내는 이 예수님을 가진 자로서 나는 낮아지고 나는 죽어지고 오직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만이 장엄케 되고 존귀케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 저의 유일한 삶의 기쁨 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게 되면 내가 설령 지금 조금 없을지라도, 내 자식이 조금 뒤는 늦춰지는 것 같다 할지라도, 나에게 지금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이것을 초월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습니다. 오직 나의 질그릇과 같은 이 연약한 육신의 그릇 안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보배를 담았으니 제가 오늘도 주님 이날 하루를 기쁨으로 승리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제가 오직 구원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님을 찬양하며 이 새벽에 주님의 이름을 송축합니다. 하나님, 저의 발을 사슴과 같이 하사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내 소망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장 아름답고 선한 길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음 가운데 오늘도 승리하실 수 있는 하루를 살아가시는 복된 이름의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 땅을 살아가며 우리에게 없는 것에 주목할 때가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에는 불평과 또 불안, 또 좌절과 염려 가운데 많은 에너지를 뺏기고는 합니다. 그러나 오늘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과 같이 내가 비록 없을지라도 오직 내 안에 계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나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선포하였던 그 기도가 오늘 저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의 발을 사슴과 같이 하사 자유롭게 높은 곳을 향하여 다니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결단하는 기도를 하길 원합니다. 또한 두 번째로 우리 이룸교회 공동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한국교회와 이룸교회를 위하여, 또 배성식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해 주십시오. 마지막 세 번째로 각 가정에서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으로 충분히 기도하신 후에 오늘 저녁 금요 기도회와 내일 새벽 예배의 자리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